첫 번째 이야기는 뉴질랜드에서 일어난 일.
오, 뉴질랜드요.
뉴질랜드 오클랜드시. 몇 년째 집안에만 틀어박혀 나름의 연구에 몰두하고 있는 마크 폴 워렌. 그는 언젠가 자신이 과학계는 물론 세상을 발칵 뒤집어 놓을 만한 위대한 업적을 남길 수 있을 거란 야망에 사로잡혀 있었는데,
어, 일단 왼손이에요.
허나 그를 바라보는 주변의 시선은 곱지 않았고,
Young man always stuck in the house. What a joke.
약간 좀 특이하게 보는군요. 네.
It's okay, Warren. They're just jealous of you, that's all.
좀 이상하게 보이긴 하는데요.
You're just different from them. Yeah, you, you don't need to care about it.
그럴수록 그는 세상과 벽을 쌓은 채 자신만의 세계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몇 달치 세금도 내지 못해 가스며 전기가 언제 끊길지 모르는 상황이었던 것. 결국 워렌은 현실의 궁핍함에 몸서리치다 그만 절규하기에 이르는데, 순간 그의 머릿속에는 돌파구가 떠올랐으니
That's it! A time machine!
워렌이 생각해낸 묘안은 바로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로 가서 로또 번호를 알아내는 것. 워렌은 그럼 평생 돈 걱정 따윈 하지 않고 오로지 연구에만 몰두할 수 있을 거라는 상상을 하며 한껏 기대에 부풀어 올랐습니다. 그날 이후 식음도 전폐한 채 타임머신을 만드느라 여념이 없었던 워렌.
어, 되기만 한다면 그렇죠.
그렇게 몇 주의 시간이 흘러
It's finished!
와, 완성이라고요?
그리고 드디어 완성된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 여행을 떠나기로 마음먹은 그날, 복장까지 완벽히 갖춘 워렌은 아버지께 편지 한 장을 남기고 현재의 삶과 잠시 작별을 고하는데,
와.
잠시 후 자신이 만든 타임머신에 올라 자못 비장한 표정으로 타임머신을 가동시키는 워렌.
Three, two, one,
영화의 한 장면 같은데요?
go!
그럴듯한데요? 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한편 그 시각 과속 차량을 단속하던 교통경찰관들.
There's no cars coming. Let's just go home.
What's this?
그런데 그때
There is something coming.
무서운 속도로 질주하는 한 대의 차량을 발견하고 놀라는데, 그렇습니다. 몇 날 며칠이 걸려 만든 워런의 타임머신은 다름 아닌 아버지가 물려준 고물차였고, 공상의 세계에 빠져있던 워렌은 고물차 엔진을 개조해 시속 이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달릴 수만 있다면 다른 시간대로 이동할 수 있다고 굳게 믿었던 겁니다.
진짜 영화 맞네요.
I'm going to the future! <laughs>
그렇게 미래로 가기 위해 점점 더 속력을 내는 워렌.
Faster! <laughs> Faster, faster, faster! <laughs>
하지만 얼마 못 가 엔진에 과부하가 걸려 문제가 생겼고
What's happening? What, what's happening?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눈앞에 장애물까지 나타나 급하게 핸들을 틀어보지만 워렌은 엄청난 충돌 사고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의 천재성을 올가매는 현실을 벗어나기 위해 미래로 가려 했던 워렌은 결국 그렇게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다른 세상으로 가고야 말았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어, 오랜만이에요. 대단한데요.
새해가 되면서 꼭 서른 살이 된 경환 씨. 올해 경환 씨의 최대 목표는 바로 결혼이었는데 담배라면 딱 질색을 하는 여자친구의 성화에 못 이겨 결국 십 년 넘게 피워온 담배를 끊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담배 끊기 전엔 결혼의 결자도 꺼내지 마!
와, 진짜요?
필까? 안 돼, 결혼해야 돼.
그렇게 이를 악물고 금연에 들어갔는데요. 동료들과 함께 점심 식사를 하고 돌아오는 경환 씨.
아, 배불러. 아우, 잘 먹었다.
저기, 자, 자, 우리 밥도 먹었으니 한대하러 가야지. 할 얘기도 좀 있고.
금단 현상 때문인지 가뜩이나 기운도 없었지만 경환 씨 어쩔 수 없이 동료들을 따라 나섰는데요.
아, 저거 못 견디는데요.
식사 후면 더욱 간절히 생각나는 담배를 참는 것도 힘든 데다 사방에서 내뿜는 연기까지 맡고 있자니 이건 정말 고문에 가까운 수준. 그래도 담배 대신 사탕을 빨며 흡연의 욕구를 애써 참아냈습니다.
그래도 잘하고 있네요.
아니, 과장님. 이번 사내 체육대회에서 마라톤도 한다면서요?
음, 아 그래서 우리 팀에서도 누군가 마라톤에 나가야 하는데.
예? 아니, 저는 영 달리기에 자신 없어요.
저기 말이야, 이번에 새로 나온 양문형 냉장고가 부상으로 나온다는데 그래도 생각들 없어?
오.
어, 그래요? 아니, 그럼 경환 씨가 혼수 장만다 치고 한번 나가보는 거 어때?
네? 제가요?
아, 그러지 말고 둘 다 같이 출전해봐. 내가 팍팍 밀어줄게.
마라톤이라니 선뜻 자신은 없었지만 여자친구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좋은 선물이 될 거라고 생각한 경환 씨는 일단 그러겠노라 대답은 했지만 평소 할 줄 아는 운동이라고는 숨쉬기 운동이 전부인 까닭에 틈틈이 계단을 오르락내리락거리며 체력 쌓기에 열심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주 주말, 휴일도 반납하고 마라톤 연습을 위해 모인 경환 씨네 팀원들. 본격적인 훈련에 앞서 따뜻한 커피를 나눠 마시며 몸을 녹이던 그때 김 과장이 준비해온 막대 사탕을 꺼내 직원들에게 건넵니다.
마라톤 하다가 체력이 딸릴 땐 단 걸 먹어야 한대서 갖고 왔거든. 음. 오늘은 나도 담배 대신 이걸로 떼어야 되겠어.
어, 잘하셨네.
어유.
예.
그런데 추위 때문인지 벌써부터 힘든 기색이 역력한 경환 씨.
어, 왜 그래? 어디 아파? 아, 괜히 아침을 먹었나? 약간 더부룩하기도 하고. 아, 아.
너무 긴장한 거 아니야? 암튼 시합 전까지 몸 관리 잘해야 돼.
네.
잠시 후 출발선에 선 세 사람.
냉장고야! 기다려라!
그렇게 그들의 마라톤은 시작되는데요. 처음엔 누구보다 더 의욕적으로 달리기 시작한 경환 씨는 요 며칠 체력 훈련을 했던 덕분인지 초반부터 선두로 달리며 동료들을 이끌었습니다.
오버페이스인데요.
그런데 수십 분을 넘게 달리다 보니 발걸음은 천근만근 무거워만 지고 뛰면 뛸수록 참을 수 없는 갈증이 밀려와 연신 물을 마셔대며 목을 축이는 경환 씨. 하지만 그래도 해소되지 않는 이 목마름의 정체는 그렇습니다. 경환 씨가 느끼는 갈증은 극한의 순간 담배 한 개비를 꺼내 피우고픈 욕구였던 것.
아, 정말 담배 무섭습니다.
이제 와서 무너질 수는 없고 이를 악물고 참아냈습니다. 가까스로 달려 결승점에 거의 가까워진 무렵 오르막길 코스에 접어든 세 사람.
여기 고지가 보인다. 빨리 와.
아, 거의 다 왔어요.
하지만 초반부터 속도를 낸 경환 씨는 점차 처지기 시작했는데요.
에이그, 이 사람아.
그때 뒤에서 치고 나오던 오대리와 부딪힌 경환 씨. 다리에 힘이 풀려있던 탓에 그 자리에 그만 쓰러지고 맙니다.
이제!
쓰러져 있는 경환 씨를 보고 달려간 동료 직원들이 흔들어 깨워보지만 무엇 때문인지 숨조차 제대로 쉬지 못하던 경환 씨는 결국 숨지고 말하는데. 자, 그렇다면 경환 씨가 사망한 결정적 원인은 무엇일까요?
와, 갑자기 문제가 나왔습니다. 예. 네, 달리던 경환 씨가 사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어, 담배 제일 많이 피시니까 잘할 것 같아요. 나같이 우변자.
맞아요.
과우변자.
뭐 하나 생각나는 게 있어요.
오, 진짜로요?
네.
과한 거죠, 과한 거. 과한 거.
과한 거?
뭐가 과한 거죠?
과한 거?
뭐 약간 뭐 그런 거죠.
네.
과한 거.
저희는 느낌이 옵니다. 예, 기회를 잡으세요, 지금 빨리.
그래요, 빨리 이번에
자, 일단 나가볼게요. 예. 뭔가 그 급격한 변화가 일단 있었지 않습니까? 그 오랫동안 펴오던 담배를 끊고 어, 이 담배 피는 분들이 습관이 되는 원인 중에 니코틴이 큰 이유지만 또 다른 이유가 뭔가 항상 이렇게 물고 있는 습관이 되게 중, 그 계속 피게 만드는 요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은 그걸 없애려고 그 막대 사탕을 계속해서 이렇게 담배 피는 것처럼 이렇게 물고 있었잖아요.
오.
그래서 그 금연을 한 대신에 사탕을 굉장히 많이 드셨는데 이분이 과도하게 사탕을 섭취하다 보니 몸의 혈당이 낮아진 상태가 돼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몸이 쓸 수 있는 에너지가 없는데 급격한 운동을 해서
길어지는 거 보니까
그래서 어렵게 얘기했지만 결국 쉽게 얘기하면 사탕 많이 먹어서 그랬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과사탕, 과사탕. 그럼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정답은 사탕. 사탕을 너무 많이 먹어서.
안녕, 일 번 타자. 안녕.
자, 어, 사탕을 많이 먹어서 동참하실 분 있으면
더, 더, 더 드세요, 더 드세요.
사탕을 많이 먹어서.
응?
자, 오늘 어떤 모습일까요?
사탕처럼 달콤할까요? 아니면 사탕이 됐을까요?
답일까요? 답이?
짠!
석준이요!
서경석 씨가 이 주에 한 번씩은 치렀는데.
이번 주엔지.
아까 그 이제 금단 현상에 시달리는 분들이 이렇게 뭔가 빨 담배 대신 이렇게 물고 있다고 얘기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거기까지 참 좋았어요.
네.
한석준 아나운서.
맞아, 거기까지 저도 비슷했어요.
달리면서도 막대 사탕을 이렇게 이런 흉내를 내면서 갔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금단 현상 때문에.
그리고 아마 이렇게 입안에 거의 넣, 넣고 있었을 겁니다.
아, 그렇죠.
그런데 뒤에서 갑자기 팍 치니까
어?
그렇죠? 그럼 그럼 그럼.
아, 정확하시네요.
역시 문제는 알아요.
어, 진짜 역시 배운 사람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기도가 막혔다는 얘기예요?
아닙니까? 예.
그 날카롭고 긴 거를 입에 물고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그렇죠. 제가 두 개를 생각했거든요.
네.
전 뛰면서 담배를 폈다거나 아니면 사탕이 목에 걸렸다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그 중에 하나를 말씀하셨어요.
음흠. 그럼요.
예.
특히 어린이들 왜 있잖아요.
예, 예, 예.
긴 거 이런 거 먹다가 그냥 턱 이렇게 되는 경우.
걸려요.
그럼요.
예.
큰일 납니다.
노홍철 씨 엉덩이 붙이세요. 엉덩이 붙이세요.
들썩하시는데요.
그답 아니잖아요.
예.
엉덩이 붙이세요.
과했어요. 너무 과하게 쳤어. 과했어, 과했어. 너무 과하게 치더라고요. 어쩜 이래. 아, 사람 머리란 참.
아니, 그러니까
다 거기서 거긴 것 같네요.
그렇지, 종민 씨.
동참하겠습니다.
야,
아, 나가야죠.
야, 너무 과하게 쳤어.
솔직히 뭐 우리가 저 노홍철 씨 껴주긴 껴주는데 아까 과하다는 얘기는 뭐였어요?
네.
일단 그거.
아니, 저는 그 금연 패치나 이런 걸 과하게 붙이면 네, 훅 간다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종민 씨는 어떤 생각이었어요?
아, 저는 다 나가길래 따라왔습니다.
아, 솔직하게.
잠깐만요. 사탕을 물고 있어서 목이 찔린 겁니까? 아니면 기도가 막힌 겁니까?
뭐 기도를 막고 찔, 찔렀죠.
그렇죠.
아, 너무 좋네요. 아, 얼마 만에 집에 이렇게 깨끗하게 가보는 거야. 아, 기분 좋아.
아, 좋아요.
마라톤하는 기분으로 상쾌하게 가야지.
화이팅!
파이팅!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잔!
황당 실화, 위기의 사람들. 결혼을 앞두고 금연을 시작한 경환 씨는 사내 체육대회를 대비해 난생 처음 마라톤 연습에 나섰는데, 하지만 마라톤을 할 때 했던 어떠한 잘못으로 인해 결승점을 코앞에 두고 쓰러졌고 큰 충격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만 그 자리에서 사망하고 말았는데, 자, 그렇다면 과연 경환 씨가 죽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수십 분간 달리다 보니 체력이 바닥나버린 경환 씨. 달릴수록 참을 수 없는 갈증만 밀려왔고, 그럴수록 며칠 전 끊은 담배 생각만 간절해 겨우겨우 발걸음을 떼어놓았는데,
그래, 난 할 수 있어.
순간 경환 씨의 머릿속에 떠오른 것이 있었으니
아, 뛰면서 사탕을
이게 있었지?
그건 바로 체력 저하가 찾아오면 먹으려고 챙겨두었던 사탕. 하필이면 뒤에서 치고 나오는 오대리와 부딪히게 된 경환 씨. 넘어지는 순간 입에 물고 있던 사탕은 경환 씨의 기도를 막았고, 때문에 제대로 숨을 쉴 수 없었던 경환 씨는 이내 얼굴과 입술이 새파랗게 질린 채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이렇듯 사탕을 입에 물고 달리다 황당하게 죽음을 맞이한 경환 씨의 이야기가 단지 남의 일이라고만 느껴지십니까? 이러한 삼킴 사고는 시간에 쫓겨 걷거나 뛰며 음식물을 먹거나 무언가를 먹으면서 운동하거나 운전하는 등 움직임이 많을 때 더욱 쉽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 만 원 맞네.
네, 삼킴 사고로 인해 병원을 찾는 환자들이 대부분이 그렇듯 이러한 질식사고는요, 앉은 자리에서 차분히 음식을 먹거나 가만히 있을 때 발생하기보다는요, 음식물이나 이물질을 입에 물고 걷거나 달리거나 혹은 장난을 치다가 음식이나 이물질이 식도가 아닌 기도로 넘어가 호흡곤란을 호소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특히 돌아다니거나 장난치면서 먹기를 좋아하는 아이들의 경우 삼킴 사고의 발생률이 더 높다는 사실. 뿐만 아니라 무언가를 입에 물고 있기를 좋아하고 움직이거나 장난치면서 먹기를 좋아하는 아이들 행동 특성상 입에 물고 있는 물건으로 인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 안전사고가 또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찔림사고입니다.
찔림사고.
그럼 실제 우리 아이들의 주변에는 이러한 찔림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 요소들이 얼마나 있는지 관찰해보기 위해 서울의 한 초등학교 앞을 찾았습니다. 막대 사탕을 입에 문 채 뛰어나오는 이 아이, 보이십니까?
어우, 저러다 넘어지면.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렇죠.
날카로운 꼬치를 포크 삼아 떡볶이를 먹으며 걸어가는 아이들도 여럿 눈에 띄었고, 이처럼 하굣길 아이들의 손에는 저마다 간식이 하나씩은 들려 있었는데요.
위험해요, 맞아요. 진짜 위험하네요.
더욱이 학교 주변에서 파는 음식물들은 아이들이 편리하게 들고 다니며 먹을 수 있도록 기다랗고 뾰족한 막대나 꼬치에 꽂혀 있는 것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이처럼 막대나 꼬치로 된 간식을 입에 문 채 넘어지기라도 한다면 얼마나 위험할까요?
먼저 실험을 위해 아이들이 즐겨 먹는 군것질에 흔히 사용되는 각종 꼬치와 막대 그리고 빨대를 준비했습니다.
참 많네요.
그중 아이스크림 막대를 합판에 고정시켜 세워놓고 두껍고 단단한 껍질을 가진 호박으로 실험해보겠습니다.
어, 굉장히 단단하죠, 호박.
커다란 칼로 있는 힘껏 잘라야 썰어지는 호박. 호박을 아이스크림 막대 위에 떨어뜨리면 어떻게 될까요?
튕겨 나가지 않을까요, 그냥? 그러게요.
실험 시작.
그럴 것 같은데. 네, 워낙 딱딱하니까.
아이스크림 막대 위로 떨어진 호박. 잘 드는 칼로도 자르기 힘들 만큼 두꺼운 껍질을 자랑했던 호박이 둔탁한 소리와 함께 아이스크림 막대에 그대로 박혀버렸고, 호박을 떼어내려 하자 아예 막대까지 뽑힐 정도로 단단히 박혔습니다.
어, 뚫렸어요. 그러니까. 뾰족하지도 않은데.
하지만 놀랍게도 아이스크림 막대는 처음 모습 그대로 휘어지거나 부러지지도 않았습니다.
아니, 뭉툭한데. 뾰족하지도 않은데.
이번엔 얇고 작은 막대 사탕의 막대 위로 사과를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저거 우리가 자주 먹는 그 아이스크림 그 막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비.
비도 있고 뭐.
순간 사탕의 짧은 막대는 사과에 깊숙이 박혔고, 사과를 뽑아보니
어, 불을.
작지만 선명한 상처가 남아있었습니다.
아니, 뾰족하지 않은데도
그렇다면 흔히 요구르트, 우유 등을 먹을 때 꼽아서 쓰는 빨대에 의해서도 찔림 사고가 일어날 수 있을까요? 일단 한눈에 보기에도 약해 보이는 빨대. 빨대를 물고 있다 넘어질 경우도 위험할까요? 비교적 껍질이 질기고 두꺼운 오렌지를 찔러보자 생각 외로 쉽게 쑥 들어가는 빨대. 심지어 오렌지를 관통해 뚫고 나갈 정도였습니다.
아, 설마.
때문에 뾰족한 물건은 물론 그리 위험하리라고 생각지 못했던 물건이라 해도 만약 입에 물고 있다 넘어진다면 생각보다 큰 상처를 남길 수 있다는 사실.
아이들은 입안에 젓가락이나 포크 혹은 아이스크림 빨대 등을 물고 다니다가요, 넘어지는 등 어떠한 충격으로 인해 입안을 찔리게 되는 구강 내 외상사고가 일어나기 쉽습니다. 이런 경우 상처의 크기는 작지만 깊숙이 들어가기 때문에요, 내부 손상이 깊고 상처 속으로 더러운 물질과 세균이 들어가 감염되기 쉬우므로 염증 발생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이고.
만약 편도 윗부분에 깊은 곳까지 찔려서 내경동맥이 손상됐을 경우에는 심한 과다출혈이 발생할 수 있고요. 목 뒷부분까지 상처를 받아서 신경이 다쳤을 경우에는 반신마비나 언어장애 등의 심각한 장애가 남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몇 년 전 나무젓가락을 입에 문 채 장난치다가 문지방에 넘어진 여덟 살 남자아이는
어,
젓가락이 입천장은 물론 두개골의 바닥을 이루는 뼈까지 관통해 부분적인 뇌 손상을 입었으며 이천일 년 세 살 된 아이는 칫솔을 입에 물고 다니다 미끄러지는 바람에 부러진 칫솔대가 입천장에 박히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렇다면 입에 물고 있는 물건들로 인해 일어날 수 있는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견과류와 사탕, 방울토마토 등 목에 걸리기 쉬운 음식은 먹기 좋게 잘라주거나 먹는 동안 보호자가 지켜보는 것이 좋고, 누워서 먹거나 혹은 장난치면서 먹지 않도록 주의를 줘야 하며, 막대나 꼬치 등은 물론 어떠한 물건이든 절대 입에 물고 있지 않도록 하고, 평소 각각의 쓰임새와 함부로 다뤘을 때의 위험성에 대해 충분히 이야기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겠네요. 진짜 그래야겠다. 네. 그렇죠. 알아야 되니까.
또한 꼬치에 꽂힌 음식들은 음식물을 빼낸 뒤 그릇에 담아주는 것이 안전상 좋고,
음.
음료를 마실 때는 되도록 입을 대고 마시도록 하며, 물렁한 소재의 유아용 실리콘 빨대를 사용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아, 이거 있구나.
당신이 걷거나 움직이고 있다면 입안에 든 달콤한 음식도 흉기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절대 잊지 마십시오.